아, 정말 뷰티 유튜버 힘들다, 그죠? 안녕하세요, 소연쌤 입니다. <laughs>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건조한 두피 홈케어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요즘 굉장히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건조해지면서 피부가 많이 거칠다는 느낌을 느끼실 거예요. 받으실 거예요. 피부와 마찬가지로 두피 또한 굉장히 많이 건조해지고 각질이 일어나고 가려움증까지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 또한 마찬가지고 제 고객님들도 요즘 두피가 굉장히 가렵다라는 고민 상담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지금 계절에 딱 맞는 홈케어 방법을 알려드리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일단 먼저 저는 살론케어로 두피 관리를 합니다. 전문적인 제품을 사용해서 두피 스케일링과 영양분을 공급하는 두피 관리를 같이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구독자분들은 살론케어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홈케어를 해야 하는지 궁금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laughs> 제가 영상을 켜게 됐는데, 일단 먼저 제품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저는 사실 전문적인 두피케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 전문 제품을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시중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을 알려드리는 게 더욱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저도 오늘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처음으로 내돈내산. 제품명은 아로마티카라는 올리브영에서 두피 제품으로 1위 제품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제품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도 구매해왔고, 저 또한 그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면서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저의 그 사용 후기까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카메라 켠다면 왜 이렇게 많이 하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제가 홈케어로 사용할 제품들인데요. 짜잔! 2019년 올리브영 어워드에서 샴푸 부분 1위를 한 제품이래요. 아로마티카. 아로마티카에서 나온 두피케어 샴푸이고, 저도 그냥 구매한 게 아니라 많은 후기들을 본 후에 직접 제가 구매를 하고 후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다는 점. 첫 번째로는 두피 각질을 제거하기 위한 scalp scrub이에요. 두피 각질을 먼저 제거하고 세정을 시켜주기 위한 샴푸. 이렇게 scalp scaling 샴푸. 3단계로 린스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집에 기존에 쓰던 트리트먼트 좋은 게 있어가지고 트리트먼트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피 영양제. 얘는 로즈마리 root enhancer라는 샴푸 후에 뿌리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총 3가지 제품을 사용해서 지금부터 두피 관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크럽제를 다 발랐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살짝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손톱이 아닌 손끝 쪽으로 전체적으로 스크럽제를 녹이면서 두피의 각질이 벗겨낼 수 있도록 살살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물로 헹궈요. 물로 헹군 다음에 이번에는 샴푸를 해볼게요. 샴푸를 이렇게 손에 비벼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근데 여러분 진짜 아셔야 돼요. 저 원래 서서 샴푸 절대 안 하거든요. 샴푸가 이렇게 서서 감으면 이렇게 몸으로 거품이 흘러내리는 게 너무 싫어서 절대 서서 샴푸를 안 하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서서 감습니다. <laughs> 뷰티 유튜버 힘들다 그죠? 자, 이제 헹굴게요. 자, 이렇게 샴푸를 헹궜고요. 이번에는 트리트먼트 해볼게요. 트리트먼트는 요것도 올리브영에서 팔거든요. 요거는 존 프리다 헤어 컨디셔너예요. 트리트먼트는 모발 끝쪽에 하세요, 여러분. 끝쪽에. 두피가 아닌. 향기 너무 좋아. 그리고 이제 2, 3분 정도 방치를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쪼물쪼물 하면서 모발 속 깊숙이 머리가 부드러워지도록 핸들링을 해주시고 한 2분에서 3분 정도 있다가 머리를 헹궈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를 헹구고 샤워를 한 후에 <laughs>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샴푸하면서 촬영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었어. 아무튼 이제 머리 마지막 단계인 root enhancer라는 두피 스프레이를 뿌리고 모발 끝쪽은 에센스를 바르고 머리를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아이고, 엄마.
스프레이를 뿌리는 방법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섹션을 나눠주시고 두피에 가까이 이렇게 뿌려주세요. 섹션을 한 번 더 나눠주시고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두피에 두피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에센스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 에센스예요. 모발 끝쪽만. 네, 이렇게 샴푸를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올렸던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오랜만에 그 쌩얼을 공개하는 거여서 조금 민망해서 안경을 한번 꼈어요. <laughs> 어쨌거나 제가 처음 사용해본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아로마티카 두피 각질 제거 샴푸의 후기는 일단 향은 굉장히 시원한 민트 향이 났고요. 그리고 두피에 닿는 느낌은 쎄하다는 표현 혹시 아세요? 쎄하다. 싸하다. 되게 이렇게 뽀독뽀독 시원한 느낌. 청량감이 느껴지는 그런 샴푸였습니다. 스크럽제는 조그마한 알맹이가 들어있어가지고 두피에 이렇게 조금 조금 문지를 때 각질이 제거되는 듯한 느낌이었고, 샴푸 또한 뽀독뽀독하게 좀 세정되는 느낌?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두피에 뿌리는 스프레이는 이제 영양 공급의 목적이라던데 조금 두피가 좀 단단해지는 느낌, 이렇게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두피 전문 제품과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사용해볼 마음이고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샴푸를 잘하는 건강한 두피를 만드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로 샴푸하지 마세요. 최대한 미지근한 물로 샴푸를 해주시고 마지막에는 두피의 모근이 조금 조일 수 있도록 우리 피부와 마찬가지로 찬물로 헹궈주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두피가 가렵고 각질이 일어났다고 해서 너무 빡빡 긁으면서 샴푸를 할 경우에 손톱 끝에 있는 세균이 두피에 상처가 나면서 엄청 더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톱 끝이 아닌 손가락 끝, 여기 손가락 끝 마디로 문질문질 하면서 샴푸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피 샴푸 같은 경우에 그만큼 세정력이 강해서 모발이 얇거나 손상도가 많으신 분들께는 굉장히 모발이 뻣뻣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쓰시던 샴푸와 오늘 제가 추천드린 이 제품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모발 트리트먼트 그리고 에센스를 조금 고성분으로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처음 구매한 아로마티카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직접 후기를 알려드리고, 그리고 샴푸를 잘하는, 깨끗이 하는, 건강한 두피를 만드는 방법까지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문의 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 혹시라도 뭐 이렇게 이런 영상 촬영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그것 또한 댓글로 남겨주세요. 소연쌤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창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